이러면 너무 만화가 낮아지니까 그냥 이렇게 하자.
실수는 용.
아, 뭐야, 이제 안 사라지네. 와우, 어이, 어이, 더 좋아진 거 아니에요, 이거?
이게 바로 저의
아, 자, 여러분, 알겠네요. 지국이 원래 따다다다 때리다가 화상, 살, 염용 다 지워지면서 죽창딜 이런 메커니즘이었잖아요. 이제 화상, 염용, 살찐 안 지워지고 화검 스택 세 개 사라지면서 힘 이십 퍼센트 오 초 동안 뻥 되고 꽝. 그 원래는 죽창 지속딜도 죽창딜로도 아닌 그런 포지션이었다가 이제는 그냥 지속딜러로 굳어진 것 같은데요. 한방컷 되는 한방컷 스펙이면 꽝 팡 터져서 쾌감이 있었는데요. 이제 한 방에 터지는 그런 게 없네요. 아, 이거 마무리가 딱 안 되는 게 되게 아쉽네. 확실히. 왜 지국분들이 싫어하신지 알겠다. 구칠?
시시한 승부는 하지 않아.
이거 애매하게 찍는 거 별로 안 좋은데?
<laughs> 내가 있잖아.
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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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기. 아, 본기 먹으면 이거 초기화 되는구나.
뭐야, 혼나볼래?
놀아볼까나.
오! 야, 이거 버프 찍는 게 훨씬 낫다. 뭐, 타격수 할 때는 모르겠는데, 에이. 이거였네. 근데 타격수 할 때는 화상 찍어야겠다.
오 번 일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오 번 일 번 부대 육 번 일 번 부대 육 번 삼 번 오 번
어, 되게 괜찮은데? 아니, 님들, 이게 훨씬 낫지 않아요? 야, 발석과 부대 지정도 안 했는데 세 부대 잡았어.
시시한 승부는 하지 않아.
<laughs> 잠깐, 방금 잠깐 손컨했는데도 잡았는데요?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?
영 번 삼 번 오 번 일 번 부대
아니, 왜 지국이 뭐가 나쁜데?
야, 나 같은 똥손은 그냥 난사해도 저- 돼서 좋다. 방패를 켜둬요. 방패를 켰을 때 활용 떨어지면 어, 좀 암울했는데 이제 그딴 거 없이 어, 그냥 갈겨도 돼서 더 좋아진 것 같은데? 저편 이거 뭐라고 해야지? 죽창이 났을 때 클탐, 그리고 방패 켜서 꼬였을 때 클탐. 이게 딱 중간 합의점을 찾은 거 아니에요? 클탐 편차가 많이 음, 적어졌습니다. 뽕맛 그런 게 줄어들었는데 심지어 님들 저 지금 강주박 안 썼거든요.
재앙을 일으키는
약호 좀 그만하실래요? 강주박 한번 써봐?
뭐야, 혼나볼래?
특성 거파 찍었어요.
사 번 오 번
저기는 정리됐겠다.
오 번 부대.
아, 한 팀 남았네? 야, 존나 빠른데 그래도?
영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오 번 부대, 오 번 일 번
봐봐, 이제 방패 켜도 딜이 들어간단 말이야. 옛날엔 딜이 안 들어갔잖아, 방패 켜면은.
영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오 번 부대,
음, 방패 켰는데도 딜 들어가는 거 봐. 와, 야, 잠깐만. 아니, 존나 좋은데요? 방패 무시하고 그냥 딜 박히는 거잖아, 지금.
시시한 승부는 하지 않아.
원래도 이랬, 원래 이러진 않았잖아. 원래는 방패 키면 다 벗었잖아.
사 번 영 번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육 번 사 번 오 번 부대, 영 일 번
아, 나 뭐하냐? 아, 죄송해요. 아이씨, 막 파동난사하고 있었네. 봐봐. 방패 켰는데 딜 아주 잘 들어가. 뭐, 떡상은 아닌데, 아, 뭐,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서 만약에 버그가 안 터진다면? 뭐, 반지 빼도 상관없는데요? 예, 반지 빼도 상관없어요. 아니, 뽕맛 때문에 했는데 이거 없어지면 어떡해요? 이런 분들은 정말 이해가 됩니다. 안타까워요. 어, 이거, 이거는 확실히 조금 불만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아니, 약해졌다, 세졌다, 이건 정말 아니지 않냐?